수다로 여는 아침 탁합니다.
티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3월 7일 금요일 수다로 여는 아침 문을 열었습니다.
3월이 돼서 그런지 3월 하니까 뭐가 떠오르세요?
음, 3월아,
저런. 5월아 이래야죠.
아니, 4월이도 있는데 벌써 5월이 조금 넘어가면 어떡해요.
4월에는 별로 안 친해서.
4월이도 기다리고 있는데 지금. 예.
아, 그렇군요.
예.
네.
3월아, 예. 이름이 좋네요. 예.
좋습니다.
5월이도 좋긴 하지만, 예.
음,
자, 오늘은 티키타카 플레이리스트 3. 근데 3 좀 넘는 것 같아요, 오늘. 가져오신 곡들이. 3개가 아니라.
아니에요. 쓰리 맞아요. 쓰리 맞고 싹스로 볼까 하다가 <laughs> 싹쓸이 아니고 제목 너무 아까워서 탈락 못 시키고 제목만이라도 언급할 노래입니다.
네. 네. 음, 네. 오늘 주제는
좀 봄이죠, 봄.
봄.
3월이도 떠오르시겠지만 이제 보통 3월 딱 들어서면 저희 절기상으로 봄을 떠오르죠.
예. 네.
봄 하면 떠오르는 노래.
봄바람이 날리며.
저는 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네 샴푸 향이 느껴진 거야.
네.
그거죠.
아, 그렇군요.
그래서 이게 어떤 노래인지 아세요? 장범준의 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내 샴푸 향이 느껴진 거야.
예, 예. 샴푸 향이 느껴진 거야. 아, 이 노래도 벌써 꽤 됐네요.
너무 이게 벌써 이렇게 그려지지 않아요? 머릿속에?
음.
그래서 이 곡은 OST로 많이 폭발적인 인기를 끌었죠.
네, 맞아요. 드라마에도 종종 나왔던 것 같아요.
맞아요. 가장 좋은 건 이 멜로디. 멜로디가 너무 마음에 쏙쏙 들어오죠. 가사도 좋지만.
또 뭐, 가수 장범준 씨의 특유의 호소하는 듯한 목소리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 문 여성들이 많이 좋아하셨던 것 같아요.
맞아요. 그 문 여성 중에 이제 하나 저입니다.
아, 그렇군요. 예. 특히는 요즘 뭐, GD 사랑이 아주, 어, 예.
네, 네. 어우, 그 완전히 그렇죠. 그래서 오늘 또 빠뜨리지 않고 빅뱅의 노래를 하나 넣었죠.
아, 그렇구나. 예. <laughs>
근데 사랑하면 뭐예요? 못했어요. 결국은 실패했잖아요.
그러셨습니까? 네.
아, 제가 여기저기 박아놓은데 아무도 성공 못 하더라고요.
그러셨군요.
너무 슬퍼하고 있습니다.
네. 자,
자, 이 타카님이 흔들리는 꽃들 속에 샴푸 향이 느껴진 경험 있으신가요?
어, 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내 샴푸 향이 느껴진 거야 하니까 저는 이 흔들리는 버스 안에서 너의 비누 향이 느껴진 거야. 뭐 이런,
오, 그래도 비누향 좋네요. 전 땀 냄새가 느껴진 거야, 이럴 줄 알고.
아, 그렇게 그 현실을 바로 반영하고 싶진 않네요. 예.
그렇죠.
정수리에서 나는? 아, 네. 아우, 갑자기 장범준한테 미안하네요.
네.
네, 그래서 봄 하면 떠오르는 노래로 첫 곡은 장범준의 이 곡을 가져왔고요.
음, 음.
두 번째 곡은 뭘까요?
좀 전에 얘기하셨잖아요. GD 뭐, 예, 말씀하셨는데.
그쵸. 이 봄, 여름, 가을, 겨울. 혹시 들어보셨어요?
아, 봄, 여름, 가을. 봄, 여름, 가을, 겨울은 종진이 형님과, 네, 네.
<laughs> 전태관.
나는 누굴까?
그,
아무 꿈 없질 않나.
아이, 참. 그 봄, 여름, 가을, 겨울은 저기 그룹 이름이고요.
네.
지금 제가 소개하는 빅뱅의 봄, 여름, 가을, 겨울은 제가 GD 사랑에 빠지다 보니까 막 여기저기서 보여지는 게 많은데 제 생각에는 아마도 이거 김종진 가수의 그 거기서의 곡을 좀 영감을 얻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게 여기서 이런 표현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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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랑이 지나간 후에도 계절은 계속 흐른다.
음,
이 의미를 담으려고 했던 곡이래요.
음.
멋지죠?
네네.
이 빅뱅의 노래가 정말 제 감성하고 딱 어울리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 봄맞이하는 사람들에게 우리 티카님들에게 들려드리고 싶어서 우리 타카님이 불러드릴 거예요.
아, 저 그 노래 몰라요.
<laughs> 그런 줄 알았어요. 네, 그래서 두 번째 곡은 이렇고요. 아까 타카님이 뭐 이렇게 리스트에 많냐 이랬는데 그냥 버리기가 아까운 곡이 있죠. 여러분들 너무 좋아하는
어, 어, 저 이 노래 좋아해요.
뭐요?
있는데. 아니, 지금 말씀하시려는 곡.
김윤아 봄날은 간다요?
그러니까요. 예, 예.
아, 이 노래 진짜 약간 소름 끼치지 않나요?
어, 음,
저는 이 노래 들을 때마다 약간 전율이 흐르죠.
음,
눈을 감으면 하면서 나오잖아요.
음, 음, 음,
그렇죠. 이것도 역시 그 봄날은 간다 영화 OST로 사랑을 받았죠.
네네. 네.
그래서 이 노래도 너무 좋았고요. 불러보시려고요.
아니에요.
해보세요.
눈을 감으면 내게. 가사를 몰라.
아, 네, 좋습니다. 아, 왜 이렇게 웃기죠? 아, 그리고 버리지 못한 곡이 하나 있어요.
예,
바로 벚꽃 엔딩입니다. 버스커 버스커.
예. 버스커, 버스커.
그렇죠?
벚꽃 엔딩.
네. 그래서 이 노래도 10년이 넘었는데 꾸준히 사랑받는 게 벚꽃, 봄 하면 벚꽃이잖아요.
음,
그래서 봄이 왔음을 알리는 어떤 시그널인 거죠, 이 노래는.
네.
그래서 이렇게 사랑을 오랫동안 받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저는 봄하면 너무나 귀에 딱지가 앉을 정도로 많이 듣는, 들어왔던 로이킴의 봄봄봄을 빼놓을 수가 없어서, 예.
네. 아, 그렇죠.
요거는 앞에 한 소절 끝부분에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좋습니다.
네.
이 로이킴의 봄봄봄이 아니라 타카의 봄봄봄으로 오늘 티타프를 마무리할 텐데요.
음.
정말 이 봄봄봄 노래 너무 좋죠.
오, 네, 네, 네,
로이킴의 목소리는 진짜 감미로운데 우리 타카님의 목소리는 어떨지.
네,
이 타카님의 봄봄봄은 마무리 엔딩으로 하시고요.
네. 네.
우리 그 중요한 신청곡이 들어왔잖아요. 한 소절이라도 불러드려야지.
아, 그 신청곡.
뭐였죠? 민들레? 네네.
잠깐만요. 우효의,
저 사실 처음 들어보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우효의 민들레. 예. 들어보기는 했는데, 뭐, 집중해서 배우거나 이런 적은 없어가지고.
네. 지금 하고 계시잖아요.
네.
자, 좀 불러주세요.
<laughs> 저,
우효의 민들레.
자.
신청곡입니다.
우리 손잡을까요? 지난 날은 다 잊어버리고, 나를 사랑한다고 말해주세요.
<laughs>
우리 동네에 가요. 편한 미소를 지어주세요. 노란 꽃잎처럼 내 맘에, 아, 이 음정이 이상한데요? 예. <laughs> 사뿐히 내려앉도록, 예. 여기까지만 할게요.
아니, 노래가
연습을 너무 안 해가지고요. 예.
정말 좋더라고요. 근데 사실 이런 노래가 은근히 부르긴 어려워요.
음, 예.
뭔가 이렇게 읊조리는 듯한 어떤 서사의 노래라서.
네.
자, 우리 타카님의 봄봄봄을 듣고 오늘 티탑을 마무리해볼까 하는데 어떠세요?
네, 그러시죠. 네.
네. 오늘, 네.
여러분들에게도 찬란한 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저는 티키였고요.
저는 타카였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예. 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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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이 왔네요. 우리가 처음 만났던 그때의 향기 그대로. 그대가 앉아 있었던 그 벤치 옆에 나무도 아직도 남아있네요. 살아가다 보면 잊혀질 거라 했지만 그 말을 하면 안 될 거란 걸 알고 있었소. 그대여, 너를 처음 본 순간 나는 바로 알았지. 그대여, 나와 함께 해줘 이 봄이 가기 전에.